<clears throat> 그러니까 탭 메뉴라는 것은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탭 메뉴는 이렇게 이제 어, 아이템이 하나, 둘, 세 개다 라고 하면, 그러니까 아이템은 총 여섯 개예요. 이게 뭐냐면 여기 해, 얘에 대응되는 박스가 하나 있고요. 또 얘에 대응되는 박스. 근데 얘네들은 다 이제 이렇게 중첩돼서 숨어 있거든요. 이렇게. 여기까지 이해되시죠? 그러니까 그러면 뭐다? 일단은 뭘 해야 되냐면은 얘, 얘, 얘 해볼게요. 이 녀석이랑 이 녀석이랑 이 녀석이랑 이 녀석이랑 이 녀석이랑 이 녀석이랑 이게 한 그룹이라는 걸 표현해줘야 됩니다. 이해되시죠? 네. 여기까지. 그래, 그래서 해주는 게 바로 그거예요. 여기 보시면은 그냥 얘를 달아주면 돼요. 얘를 달아주면 한 그룹입니다. 근데 여기서 뭐가 똑같아야 한 그룹이냐? 앞에 있는 요게 똑같으면은 한 그룹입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요 위에 거는 전부 다 뭐 썼어요? 박스 일, 박스 일, 박스 일, 박스 일, 박스 일, 박스 일 이렇게 박스 일 썼죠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해야 될 게 뭐냐면은, 자, 색깔을 칠해 드릴게요. 요 녀석이랑 요 녀석이랑 요 녀석이랑 한 쌍이고요. 그 다음에 요 녀석이랑 요 녀석이랑 한 쌍이잖아요. 그걸 또 알려줘야 돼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 녀석이랑 요 녀석이랑 한 쌍이죠. 그걸 알려주기 위해서 뭘 했냐? 여기 보시면은 얘를 쓴 다음에 underbar underbar 이것까지는 공식이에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일을 썼습니다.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는 일 헤드죠? 여기 밑에는 뭐 있어요? 일 body죠. 그렇다면은 얘랑 얘랑 뭐다? 한 쌍이다 이렇게 인식이 돼요. 그래서 요거 맞춰줘야 되면 예를 들어서 여기 일, 이, 삼 쓰고서 여기 사 쓰면은 안 되겠죠? 네, 안 돼요. 네, 그냥 그것만 맞춰주면 돼요. 이, 이, 삼, 삼 이렇게 맞춰주면 돼요. 그 이게 끝이에요, 여러분. 이 에이치티엠엘 구조는 어떻게든 상관없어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게 어떤 구조냐면은 어, 티비 액티브라는 클래스가 있거든요. 티비 액티브라는 클래스가 여기에 클릭되면 들어가요. 그 다음에 여기 클릭되면은 여기 들어갑니다. 근데 아실 거예요. 얘가 여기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죠? 나머지 요 녀석들한테는 티비 액티브가 빠져요. 그리고 되게 신기하게도 여기에 여러분이 여기를 클릭해서 티비 액티브가 들어가면 얘가 이 번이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도 이게 들어갑니다. 네. 그 다음에 이 씨에스에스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body로 끝나는 것들, 이거 아시죠? 이거 우리 씨에스에스 디너에서 마지막에 underbar under body로 끝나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숨어요. 근데 숨는 거를 왜 display none으로 안 했냐? 이렇게 하면 애니메이션이 안 먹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숨긴 겁니다. 아무튼 이게 숨기는 거고요. 그 다음에 티비 액티브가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이제 보여지는 거죠. 네, 보여지는 거고.
어? 이거는 이렇게 해야겠는데? 바꿔야겠다. 아무튼 그래서 그래서 지금 이 녀석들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이 녀석들이 현재 안 보이는 건데 티비 액티브가 들어간 것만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. 이렇게. 어... 결론은 여러분이 만들고서 이것만 잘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나오, 나오면 좋겠다 싶은 거는 여기다가 요거 한번 칠해주시면 돼요. 네. 그럼 기본적으로 얘가 한번 클릭된 효과가 있습니다. 그럼 얘에 관련된 게 맨 처음에 디폴트로 나오겠죠.